안녕하세요. 상승효과입니다. 자, 이게 뭘까요? 바로 오늘 저희 집에 배달된 신문입니다. 매일 날라오는 이 일간지, 제가 주의 깊게 보는 게 있는데요. 일간지 맨 앞면에 이런 코스피 관련 폭락, 추락, 쇼크 이런 자극적인 단어와 함께 일면을 장식하는 이 코스피 폭락 기사, 제가 생각하는 인간지표의 하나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사들, 이런 신문 기사들이 반갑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어린아이도 활짝 웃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오늘 코스피가 살짝 반등을 해줬죠. 1.87% 이렇게 반등을 해줬어요. 지금 코스피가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 단기 지지대 2600 지지 라인에 와 있다고 말씀드렸죠. 피보나치 지지대이자 이 하락 채널 바닥 지지 구간이에요. 그리고 지수는 보통 이렇게 뭐 이런 단위별로 2700, 800, 600, 500 이렇게 큰 단위가 변할 때마다 하나의 심리적인 저항 그리고 지지 구간의 역할을 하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10,000원이 안 되는 주식이 10,000원이 됐다 하면은 이 10,000원을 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10,000원을 깼다 하면은 다시 이 10,000원 아래로 내려올 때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1,000원, 10,000원, 100만원, 100만원 이런 식으로, 혹은 지수 같은 경우에는 2,000, 3,000, 2,500 혹은 그 사이에 이런 100단위 지지대들 큰 구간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건 우리나라뿐 아니라 애플도 마찬가지죠. 애플 시총이 3조 달러를 넘자마자 이렇게 꼬꾸라졌죠. 3조 달러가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한 거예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다행인지 불행인지 결국에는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에는 여기까지 떨어졌어요. 어쨌든 간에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그리고 중요한 구간이 또 있는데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이 2900대에서 3050 이 박스권 여기를 어쨌든 다시 올라타야 됩니다. 이 구간이 하락 채널을 벗어나는 그 구간이기도 하고, 여기가 지금은 다시 굉장한 지지대였지만 저항으로 바뀌었죠. 여기를 빨리 올라타는 게 급선무예요. 그리고 이거는 코스피의 연봉이에요. 이 봉 하나의 1년짜리인데 제가 한 달 정도 전쯤에 이 연봉 차트를 보여드렸죠. 연초에 이걸 보여드리면서 이 연봉 이격이 너무 벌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 이격을 메우기 위해서 한 번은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지없이 이 이격을 많이 채웠죠. 이 5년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완전 내려오진 않았지만 이 여기까지 아래꼬리 만들고 지금 말아올린 모습이죠. 이 이격을 어느 정도 채우러 내려와 줬습니다. 그럼 상승효과님 여기까지 떨어졌으니까 강한 지지대라고 하면은 여기가 마지막일까요? 그건 아무도 모르죠. 이런 말이 있어요. 하락장에는 지지가 없고 상승장에는 저항이 없다. 이 말은 뭐냐면 추세의 강력함을 말해주는 주식 격언인데 우리는 그냥 예측을 할 뿐이죠. 그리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단기 지지대 왔기 때문에 반등 후에 빠지더라도 반등 후에 빠지겠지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1차 분할 매수 구간이기는 했다라는 거죠. 제가 나스닥 지수를 가지고 분할 매수 구간을 알려드렸죠. 이 13,000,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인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내가 가진 현금 비중, 그리고 나의 투자 성향이 공격적이냐 보수적이냐, 여기에 따라서 어느 구간에 많이 비중을 실을 것이냐, 이걸 결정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2016년도 1차 금리인상 때 이때 19%, 19.3% 정도가 빠졌거든요. 근데 이번에 고점 대비해서 19.4%가 빠졌습니다. 19.4 찍고 반등을 한 거거든요. 이때 16년도 양적 완화 이후에 첫 금리인상 때, 그리고 이번에 지금 첫 금리인상 이전 비슷한 하락폭으로 일단 조정은 받았다는 겁니다. 의미가 있는 구간이란 거죠. 의미 있는 반등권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약 20% 구간이니까 13,000이 만약에 10% 정도 더 빠진다. 그렇다면은 코로나 시점과 같은 하락폭을 보이는 거예요. 코로나가 마이너스 33%, 고점 대비 마이너스 33이 빠졌으니까 이게 만약에 나스닥이 11,000대까지 빠진다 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 하락폭 약 32%거든요. 코로나 때와 비슷한 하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시나리오를 세울 수 있습니다. 1차 금리인상 때 하락폭이 이만큼이었고 코로나 때 하락폭이 여기였어요. 그러면은 지금의 위기, 거품이 그 정도까지 빠질 수 있겠느냐? 그 위험도를 우리가 객관적으로 체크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내 성향에 맞춰서 이 범위 안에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혹은 나눠서 분할 매수를 진행하는 거죠. 나는 더 빠져도 그냥 지금 다 물 탈 거야. 주가가 이렇게 반등했다가 또 빠지더라도 나는 그냥 버틸래. 견뎠다가 어쨌든 나중에 다시 수익으로 전환될 거니까 여기서 일단 다 사고 떨어지면 그냥 존버할 거야. 이런 분이 계실 수 있겠죠. 또 어떤 분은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만 물을 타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많은 비중을 탈 거야. 여기서 1, 12,000에서 2, 11,000에서 3. 일단 여기서 제가 분할 매수를 접근하는 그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를 어느 정도 구간을 정해놔요. 그래서 거기서 내려갈 때마다 이렇게 더 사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여기서 좀 많은 비중을 샀다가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은 손절을 하고 밑에서 그 물량 플러스 추가 물량을 밑에서 다시 잡는 이런 방법도 씁니다. 근데 좀 상황이 안 좋다 내가 판단을 할 경우에는 위에서 물을 적게 타죠. 그리고 많은 비중 현금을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설령 물을 조금밖에 못 탔지만 바로 반등을 할 경우 그냥 내가 물 탄 만큼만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현금을 다 물 타야 된다는 생각을 일단 버리셔야 됩니다. 내가 가진 모든 돈을 다 주식을 사야 돼. 이 생각을 버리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최저점을 잡으려고 하고 욕심, 내가 지금 손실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물을 많이 타서 주가가 상승하면은 이익으로 빠져나올 거야. 수익으로 전환할 거야. 이런 욕심 때문에 이렇게 구간이 조금씩, 주가가 조금씩밖에 하락하지 않는데 물을 계속 타요. 물량은 위쪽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이 들어가게 되겠죠.
혹시라도 폭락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손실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돈을 다 물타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내가 아직 30%밖에 물을 못 탔는데 주가가 상승했어. 그러면은 그 30% 가지고 수익 내는 겁니다. 나머지 70%를 가지고 굳이 수익을 내겠다는 생각, 이걸 버려야 돼요. 이게 바로 FOMO예요. FOMO. Fear of Missing Out이죠. 다른 사람 다 돈 버는데 나는 소외되는 느낌. 내가 현금을 갖고 있는데 주가가 올라가 버릴 때 그 느낌, 소외감. 그걸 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진짜 기회가 왔을 때 아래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현금 흐름을 어느 정도 항상 보유를 하는 게 중요해요. 어쨌든 지금 나스닥 지수 기준으로 놓고 보자면은 1차 금리 인상 때 16년도 19.3%, 지금 19.4% 빠졌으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만큼 빠졌다. 그리고 이거는 한 19년도부터 이어져 온 상승 추세선인데 지금 여기에 바닥 구간에 와 있어요. 1차 지지 구간이자 1차 금리 인상 때의 하락폭 마지노선이기도 하면서 코스피로 본다면 의미 있는 지지 구간이다. 그래서 일단 1차 단기적 반등은 일어났다. 근데 말씀드리듯이 이 반등이 일단 기술적 반등일지, 그래서 다시 하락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찐반으로 올라가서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나중에 빠질지, 아니면 진짜 계속 상승을 할지, 이거는 몰라요. 지금 알 수 없습니다. 주가가 올라가는 그 추이, 추세, 올라가는 모양을 봐야 되고, 그때 또 상황, 금리 인상이라던가 양적 긴축 이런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그 추이를 계속 봐야 돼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소비자 물가지수, 고용지수 여러 가지 다 봐야 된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는 1차 반등권, 1차 분할매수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분할매수는 시작할 수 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빅스 지수 있죠? 변동성 지수. 빅스 지수로 보더라도 지금 30대가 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기의 시작이기도 하지만 기회의 시작이기도 하다. 분할 매수를 시작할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렸죠. 지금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실 거예요. 특히 주린이 분들, 코로나 때 소외되고 작년에 들어오신 분들 지금 계좌 박살났습니다. 아, 주식 괜히 했다. 역시 주식은 도박판이야. 내가 다신 주식 하나 봐라. 이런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주식시장을 떠나게 되면은 지금 입은 손실 그냥 확정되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변동을 하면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 구간에 와 있는 건데 여기서 손실 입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손절하고 그냥 나가버려요. 그러면 나중에 회복할 수 있는 이 기회 다 놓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주식 호가창으로 아침을 시작하실 거예요. 특히나 서학개미 분들, 미국 주식하는 분들은 밤잠을 설칩니다. 못 자요. 안 그래도 11시 반 늦은 시간에 시작을 하는데 그때부터 새벽까지 떨어지는 주가를 보고 있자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직장, 학교 지각합니다. 남의 일이 아니죠. 거래대금도 지금 작년 초 대비해서 5분의 1 토막이 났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사람들의 심리, 공포 구간에 들어섰다. 즉 분할 매수 구간에 들어섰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 집에 배달된 이 신문, 기분 좋은 기사라고 말씀드렸죠. 남들이 고통스러워하고 공포에 질려있을 때 이때는 점점 기회로 다가가고 있는 문턱에 와 있는 거다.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할 시기다. 이 원리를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하락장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나마 영상을 좀 매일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마인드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 사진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죠? 계좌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 심하게는 마이너스 8, 90%도 있어요. 이런 계좌를 보면은 웃음이 나지 않죠. 힘듭니다. 절망스러워요. 우울증 증상도 오죠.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지금 어떻게 바꿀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이 파란불 들어온 계좌를 빨간색으로 바꿀 수는 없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우리의 마인드를 바꾸는 겁니다. 슬퍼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까? 계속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면서 전략을 계속 짜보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는 일이에요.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큰 이익을 보거나 큰 손실을 볼 때, 이때는 주식을 쉬어요. 멘탈이 나가기 때문에 정상적인 판단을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서 이 멘탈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흔들리고 계신 그 마음, 마인드를 꼭 다잡으시길 바라고요. 힘들더라도 이렇게 웃으시길 바랄게요. 어차피 현실은 바뀌지 않는다. 그렇다면 바꿀 수 있는 건 나의 마음이다. 슬픔에서 기쁨으로 바뀌면은 뭔가 좀 새로운 힘도 나고 이 어려운 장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이렇게 활짝 웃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요. 어차피 지금 많이 왔어요. 많이 왔으니까 이 미래를 생각하자고요. 지금 이 구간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을 1, 2개월, 5, 6개월, 1, 2년 할 게 아니죠. 평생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큰 변동성, 변동, 불과 한 5년, 6년, 7년 이 사이에만 해도 굉장히 많은 변동폭이 있었어요. 이런 큰 하락장, 조정장 굉장히 많죠. 근데 어때요? 2016년 나스닥 3000포인트에서 16,000 갔죠. 5배 넘게 올랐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어쨌든 이 주식시장은 결국엔 다시 올라가고 신고가를 경신할 겁니다. 이게 바로 자본주의의 섭리예요. 주식시장의 원리입니다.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한 주식시장은 우상향할 거예요. 이 사실을 꼭 믿으시고 힘들더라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주말 되시길 바랄게요. 활짝 웃을 수 있는 주말 되시길 바라고요. 최근 영상들에서 제가 요즘 시황이나 아니면 분할 매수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고요. 주말 동안에 힘내시고 재충전하셔서 다음 주도 꼭 우리 성공 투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